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인격, 정인격이란 어, 사주의 격은 팔정격, 여덟 가지의 격과 그리고 외격 두 가지, 양인격, 건록격 두 가지를 포함해서 열 가지 격으로 분류합니다. 어, 격이라고 하는 것은 격, 자격, 뭐 품격, 격식, 틀, 뭐 바로잡다 의 의미인데, 사주에서는 격이 그 개인의 인생의 목적이 됩니다. 인생의 목적, 그리고 인생의 방향성, 뭐 직업적 틀을 의미한다. 저러한 격이 내가 어떤 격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자기는 인생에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어떻게 살고자 한다가 정해집니다. 인성, 어, 인성을 갖추기 위해서 인성을 갖추기 위해서 정한 방법으로 인성을 갖추고자 하는 사람이 있고, 편의 방법으로 인성을 갖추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 즉 정인격과 편인격이 있습니다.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도장인인데, 도장, 도장을 찍었다, 딱 박았다. 도장을 찍었다, 도장을 딱 박았다. 어, 그래서 누구나 인정한다. 그러니까 인정된, 누구한테나 인정받는, 인정받는 어떤 지식, 뭐 도덕, 또 품위 등을 의미하는데, 누구한테나 인정받는 지당한 그러한 어, 사상, 뭐 문화, 예술 등을 뜻합니다.
이러한 인정된 지식, 누구한테나 인정받는 자기의 품위를 갖추기 위하여 어떠한 방법으로? 정의 방법으로. 정, 바르다, 평평하다, 어, 네모지다, 일정한 규격이 있다. 또 가운데, 외곽이 아니고 내부, 가운데 라는 뜻을 갖고 있는 저 정한 방법으로 이 인성을 갖추겠다. 이 가운데가 아닌 주변 또는 확장의 의미는 편이고, 누구한테나 인정받는 이 내부의 가운데에 중심적인 그런 방법으로 인성을 갖추겠다는 것이고, 그래서 어, 정인, 정인, 격이면 어, 양반의 품격을 갖추겠다는 것이 정인격입니다. 즉 양반의 품격을 갖추겠다고 하는 것은 도덕적이고 자기의 품위를 지키겠다, 또 자기의 지식을 갖추겠다 라는 의미인데, 그것이 상대적으로 기술, 노동과는 거리를 두겠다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인격이 성격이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모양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갑목일간이 정인격이 되려면 자월 정인격이 있습니다. 근데 자월에 태어나고 천간에 임수가 투간하면 그거는 정인격이 아니고 편인격이 됩니다. 축월에 축중계수가 정인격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 진월에 진중계수가 정인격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간이 을목이라면 해월, 해월 을목은 정인격입니다. 어, 해월의 해가 해묘미 삼합하고 갑목이 투간해도 그 갑목은 겁재에 해당되기 때문에 격으로 잡을 수 없고, 해월 을목은 무조건 해중임수 정인격입니다.
자월에 임수가 투간해서 정인격이, 자월에 임수가 투간하면 정인격이 되고, 축중 계수를 격으로 잡아야 되는 경우에 임수가 투간하면 또한 정인격입니다. 그리고 진중 계수를 격으로 잡아야 되는 경우에 또한 임수가 투간하면 정인격이고, 신월에 태어나 신자진 삼합을 하고 또 임수가 투간까지 하고 그랬을 경우에도 정인격입니다. 그래서 을목일간은 이렇게 정인격이 되는 경우가 다섯 개의 종류가 생긴다. 각 일간별로 어, 이렇게 월이 세 개의 달 이상으로 다 격이 발생하기 때문에 결국은 천간이 열 개니까 수십 종의 정인격의 종류가 발생합니다. 정인격을 다시 오행적으로 분류했을 때 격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일간과 월지와의 관계를 가지고 격을 구하는 것이고, 그 격은 사람 관계를 살펴보는 육신 관계, 육신의 상생상극으로 판단하는 것인데, 이러한 어, 오행적인 특징, 같은 정인격이지만 자월 갑목이냐 해월 을목이냐에 따라서 오행적인 특징을 부차적으로 살펴보는 겁니다. 즉 격은 육신으로 보는 것이다. 그렇지만 오행적인 특성도 감안해서 살핀다. 즉 자월 계수는 수생목하고자 하는데, 이렇게 수생목할 때는 갑목은 병화를 보고 갑병하려고 하는 것이고, 해월 을목은 그러면 이 수생목은 해수가, 해중일수가 무토를 만나야 수생목을 잘 이루고, 또한 이 을목은 갑목, 갑목과 한 팀이 되어, 되어, 어, 되어야 더 역량을 발휘할 수 있다 등등의 오행적인 특성은 어, 부차적으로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행적으로만 어, 각 월별로 어떤 격이 생기는가를 봐도 수십 종의 격이 발생하고, 또한 막상 격으로 들어갔을 때 정인격에 정관이 있느냐 없느냐, 정관만 있느냐, 정관이 없고 편관만 있느냐, 정관 편관이 다 있느냐, 정관 편관이 둘 다 없느냐 등등으로 계속 분화가 되고, 또 정관이 있어도 정관만 있는데 여기에 상관이 있느냐 없느냐, 상관이 있는 정관, 상관이 없는 정관으로 또 분화가 되고, 이렇게 모든 육신이 계속 분화가 되면 그 분화된 종이 오만 종 정도로 분화가 됩니다. 이렇게 월별로만 분화해도 수십 종이 되고, 그 중에서 또 육신으로 분화, 분화, 분화하면 총 오만 종 정도가 된다. 대한민국 국민이 오천만이니까 오천만 중에서 정인격이 약 오백만 명 정도 되는데, 종류가 계속 분화되면 오만 종 정도, 즉, 어, 백 명, 이 백 명이 오행과 육신의 관계가 동일한 사람들이 발-, 생깁니다. 다시 말해서 사주팔자가 똑같은 사람이 대한민국에 한 백 명 정도가 있다. 나하고 사주팔자가 똑같은 사람이 대한민국에 한 백 명 정도 있습니다. 근데 그 백 명 중에서 또 성별도 같다. 나와 같은 남자다 하는 사람은 결국 오십 명 정도가 같은 사주팔자와 대운의 흐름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어, 정인격이 성격이 되면, 격을 이루면 자신의 정인격으로서의 인생의 목적을 잘 설정하고 효과적으로 어, 수행해 나가는데, 정인격이 성격이 되려면 첫째, 가장 중요한 것은 관인상생 되어야 합니다. 정인격은 관인상생 되고 있는지 아닌지가 첫째 조건이 됩니다. 이때 관인상생의 관은 정관이어야 합니다. 정관에 의해서 관인상생이 되고 있느냐. 정관이 정인을 생하고 정인이 일간을 또한 생하고, 이것을 관인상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상생 모델은 크게 관인상생, 살인상생의 모델과 식신생재, 상관생재의 모델로 크게 대별이 되는데, 정인격은 관인상생 되어야 한다. 그래야 성격의 첫째 조건이 됩니다. 갑목일간이라면 갑목일간이라면 정인격일 때 정관, 이 정관에 의해서 정관이 인성을 생하고 정인이 일간을 생하고 하는 모델이 관인상생입니다. 그리고 이때 정재가 또한 정관을 생하면 그러면 이 정관이 더 힘을 얻어서 정관의 조직이 커진다. 내가 거느릴 조직원들이 있다 라는 뜻이고, 즉 정관은 정인이라고 하는 내가 가진 지식, 실력, 그것을 발휘할 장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나의 소속, 내 직장, 내 가정, 내 나라, 어떤 기득권 체제, 뭐 제도권의 틀 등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즉 정인격이 정관이 있어서 관인상생 받아야 어, 내 실력을 쓸 정관이 있다. 즉 정관으로부터 내가 정관으로부터 내가 임무를 부여받는다. 즉 나에게 임무, 소속에서 사용할 임무가 주어, 어, 주어지는 것이고, 주어지는 것이고, 이러한 임무가 재생관 받으면 그 임무가 더 크다. 더 큰 조직에서 내가 일을 할 수 있다. 내가 거느릴 조직원들이 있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관인상생 되는 것이 성격의 첫째 조건이고, 그런데 이렇게 관인상생만 되어 있으면 정관에서 부여하는 임무를 내 실력을 가지고 성실히 수행해서 잘 먹고 잘 살면 되는데, 이것이 상관이 있으면, 상관이 있으면 이 상관은 정관을 상극한 것이고, 즉 정관을 흔들어 놓는다. 정관을 흔든다고 하는 것이 어, 상관, 상관 견관이라고 해서 부정적 의미로만 해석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정관은 상관이 있어야 정관의 변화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관이 정관을 흔들면 이 정관이 지금 기존의 매뉴얼대로 조직이 굴러가는 것이 아니고 어, 변화가 필요하다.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 발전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때 이 상관을 계수라는 실력, 지식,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러한 기운으로 상관을 폐인하면, 이렇게 상관 폐인하면 정관이 옳은 방향으로 변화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주는 이렇게 어, 육신은 이렇게 어, 관인상생으로 생하고 상관 경관으로 극하고 그리고 상관 폐인으로 재화하고 생하고 극하고 재화하고, 이 육신의 상생상극이 이 격국에 와서 육신의 변화, 생하고 극하고 재화하는 이 삼박자의 모델에 의해서, 의해서 정관은 더욱 변화 발전하고 계속 관인상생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관인상생에 상관 폐인까지 하면, 어, 상관 폐인까지 하면 생극 재화까지 이루면 이것은 결국 어, 성격의 가장 모범적인 모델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정인이, 관인상생된 정인이 상관을 폐인해서 정관을 구한다고 하는 것은 정관을 더욱 변화 발전시키는 것이고, 그것은 내, 내가 정인격이, 즉 정관에 대한 허가권을 가진 것이고 실력을 갖춘 것이고 자격을 갖춘 것입니다. 이 폐인으로 자격을 갖추면 그러면 계속 관인상생의 기운이 계속 더욱 변화 발전하게 된다. 이것이 첫째 모델이고, 그리고 정인이, 이 정인이 겁재를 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인이 겁재를 생하고 겁재가 정재를 제어하면, 제어해서 이 정인을, 정인격을 스스로 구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갑목이 을목이라는 겁재가 있다. 겁재가 있으면 겁재는 정재를 에, 겁재를 상극하는 것인데, 즉 계을 수생목, 정인이 겁재를 생하고 생하고, 이 정재는 정인을 상극하고, 그리고 을목은 기토를 재화하고, 여기서도 여기서도 어, 생, 극, 그 다음에 이렇게 재화, 생극 재화에 서로 어, 서로 육신적인 관계가 설정이 되는데, 이렇게 겁재가 정재를 어, 재화해주면 이 재극인 할 때 이 정재가 옳은 방법으로 정인을 재화하는 것이고, 또 어, 재극인보다 재생관에 더욱 이 재생관에 더욱 정재가 힘쓰게 되고 하는 종합적인 영향력을 나타내어, 이것은 이 모델은 결국은 어, 정인을 구하는 겁니다. 이 폐인으로 정관을 구하는 것은 정관이라는 조직을 구하는 것이고, 정인이 겁재를 제해서 정재를 제어해서 이 재극인을 옳은 방향으로 이끄는 것은, 이것은 정인 스스로를 구하는 것이니 자기를 구하는 것이다. 나의 실력을 구하는 것이다. 나의 특기를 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정인이 겁재를 생하는 경우는, 이 경우는 이것은 자기의 특기, 자신의 실력, 조직보다는 자기의 실력을 우선하는 마인드를 갖게 됩니다. 이 일 번의 모델은 조직을, 조직 우선의 사고방식, 이 이 번 모델은 자기의 실력, 자기 특기를 우선하는 사고방식, 그러한 마인드를 갖게 된다. 겁재가 없더라도 이렇게 관인상생이 잘 돼서 정관이 정인을 생하고 정인이 일간을 생, 잘 생해서, 어쨌든 정인이 일간을 잘 생하면 겁재가 없더라도 이 정재, 정재의 재극인을 내가 잘 컨트롤해서 제어해서 이것을 재극인보다는 재생관으로 이끌어 갈 수 있습니다. 결국 정인격은 정인이 일간을 얼마나 원활히 부드럽게 잘 힘있게 생하느냐, 가장 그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정인격이 정인이 일간을 생하는 기운보다 일간이 근왕해서 일간이 근왕해서 정관의 기운보다 일간의 기운이 더 왕하면, 그러면 일간은 상관을 생해서 상관, 경관 하기를 원하고, 어, 조직에서 상부에서 얘기하는 매뉴얼대로, 교안대로 일을 집행하기보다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자기 뜻대로 일을 집행하기를 원합니다. 즉 정인격이 일간이 근왕해 버리면 소속에서 생활하기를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어, 이럴 때에는 어, 조직 내에서도 좀 더 독립적인 자신의 결정권을 잘 존중해주는, 자기 마음대로 그 조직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조직 내에서의 어떤 특수 조직, 기타 조직, 외부 조직 등에서 일을 하는 것이 더 수월합니다. 일간이 근왕하면, 그래서 정관보다 더 왕하면 결국에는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독립적 성향을 가진 사람이어서 정인격으로서 수월하게 조직의 임무를 수행하기에 마찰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참조하시고 이렇게 정인격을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인격의 가장 중요한 기본 모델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